장점 첫 번째, 석션 컵이 크다. 장점 두 번째, 관절형으로 쉬운 각도 조절과 카메라 세팅이 가능하다. 세 번째, 쉽게 진공을 만들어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 네 번째, 안정적이고 견고하다. 이 정도로 파라그랩을 정의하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파라그랩의 마운트를 잠깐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출근 시간에 카메라를 이렇게 켜게 됐어요. 근데 이 카메라를 부착을 하면서 느낀 점 중에 하나가, 관절이 없으면 정말 불편했겠구나. 시중에 많은 흡착형 거치대가 판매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그 제품들은 보통 각도만 조절이 된다던가 하는 식의 제품들이 많고 굉장히 저렴하죠. 파라그랩의 거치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석션 컵도 굉장히 크고 내가 원하는 대로 각도를 잡고 위치를 맞추기가 굉장히 편한 구조로 되어 있는 거죠. 진공 상태로 만드는 게 정말 너무나 쉽고 직관적이에요. 그냥 펌핑 몇 번만 하면 이 제품이 진공이 되었구나라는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적당한 곳에 위치를 이렇게 잡고요. 펌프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빨간 선이 끝까지 들어가도록. 그러면 단단하게 고정이 된 겁니다, 여러분.
펌프 기능을 하는 다른 제품도 있어요. 예를 들면 뭐 맨프로토에서 나오는 차량용 거치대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가격이 비싸니까 구매에서는 사실 좀 부담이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파라그랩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구매한 금액은 7만원 초반대 금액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 금액이 조금 더 떨어져서 5만원대 뭐 이 정도의 금액으로 이제 제품이 출시가 된다. 이렇게 되면은 시장 뭐 휩쓸지 않겠습니까? 이 제품의 최대 지지 하중이 13.6kg? 뭐 13kg 정도 된다고 그래요. 이 13kg라는 하중을 버틴다는 건 사실 굉장한 거거든요.
제가 촬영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구성은 파라그랩과 RX0 마크2를 리그에 부착을 하고 그 옆으로 로데의 비디오 마이크로까지 부착을 했어요. 지금 약 1시간가량 운행을 했는데 전혀 미동이 없어요.
이 정도 하중쯤이야, 아무것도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정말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고, 이 심적 안정감을 저한테 딱 주는데 그 심적 안정감이 굉장히 커요. 제가 볼 때는 알파 6400 정도의 미러리스까지는 충분히 거치를 하고도 남는다 라고 생각이 돼요. 굉장히 튼튼하고 견고합니다. 기회가 된다고 하면 제 A7 마크 3를 한번 여기에 걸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가격이 저렴하진 않지만 제품의 만듦새는 굉장히 뛰어나다. 자, 오늘 파라그랩의 리뷰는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출근해야 되는데 차가 왜 이렇게 막히냐. 아, 큰일 났네.
이제 3D 프린터로 찍어낸 듯한 그 부위를 이제 사출을 해서 좀 더 깔끔하게 마감을 올리면 조금 더 브랜드의 경쟁력이 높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간단한 이제 박스 패키징 디자인과 간단한 포장, 이런 패키징이 되면 이제 조금 더 상품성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